구십일 년생 남자예요. 이제 구십일 년생이 신미의 월은 정유고 기해일주의 경오신데, 이제 기토는 우리가 항상 문전옥답으로 보죠. 그래서 이제 기토가 가을의 기토예요. 유월은 가을의 왕지, 그죠? 그러면 우리가 유월은 양력으로 팔, 구월이에요. 신월은 팔월이고, 그래서 구월에 한가위가 들어있고 해서 이때는 저기 병화가 천간으로 떠서 한참 결실을 볼 때니까 병가, 병화가 투간되어서 농작물을 익혀준다, 또는 오곡백과를 무르익게 해준다. 이 사람은 근데 천간으로 목이 없으니까 신유를 열매로 보기보다 그냥 이제 자 기토 미토에 있는 금으로, 그러면 해수 속의 갑목, 미중의 을목은 농작물이에요. 그죠? 그리고 저기 금을, 그러면 우리가 항상 땅이 기토는 문전옥답이기 때문에 이렇게 금이 많으면은 돌밭이라 그래요. 돌밭이라 그러고, 자 그러면 목화토금수 중에서 목이 없잖아요. 화는 정화가 시가, 시지에까지 뿌리를 내렸다. 그럼 이제 부모님 자리로는 부모로 보지만 인성이에요. 그죠? 정화가 인성이어서 정, 병화가 투간되어서 농작물을 익혀주면 좋은데, 정화는 우리가 가을은 항상 추수를 하는 계절이니까 정화는 지금 뭐예요? 신금, 유금을 기스내고 있어요. 그리고 정유는 말 그대로 뭐 유월에 정화가 일간이어도 촛대로 보지만 제가 볼 때는 정유가 정확한 촛대에 촛불 켜고 기도하는 것 같아요. 왜냐? 촛대 위에 있는 불이거든요. 그죠? 촛대가 여기 있는데 여기에 불이 있으면 촛대 위에 있는 불은 아닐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그래서 항상 사주는 보는 사람마다 따라서 틀리고 생각하기에 따라서 틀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사주를 볼 때 또 사무실에 손님이 와도 인연법에 의해서 나하고 잘 맞아야 잘 보이고, 뭔가는 그날 내 일진이 안 좋든가 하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 사주도 이제 부친께서 본 건데 정화는 신금 유금을 기스낸다. 그러면 이제 정화가 이 사람한테 편인이지만 엄마예요. 그죠? 왜요? 토극수로 아빠하고 임수하고 정임 합을 했으니까 이게 엄마고, 밖에 또 그러면 아버지가 밖에 여자가 있을 수 있다. 아니면 아버지가 금생수에서 돈을 많이 꽉 쥐고 돈을 잘 버는 아버지일 수도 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과 이게 이거를 기승해 준다는 거는 엄마가, 엄마라는 글씨니까 엄마가 돈을 갖다 버리는 사람이다. 아니면 돈을 잘 쓰는 사람이다. 또 정화가 신금을 기승낸다는 거는요, 멋을 내려고 돈 쓰는 그런 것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기도를 열심히 하면 자식 위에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제 미, 기토, 미토, 농작물을 키우는 나무자, 저기 땅이잖아요. 근데 이제 기해일주예요. 기해일주는 물이 많은 논이에요. 그죠? 물 있는 논. 물이 있는 논인데, 그래서 그거하고 갑기 합을 해서 일을 하게 하려는 거고, 해중의 갑목과 합이다. 또 옷이라서 따뜻한 시간이니까 어쨌든 이제 그 유월에는 논에 물도 빼고 물을 익어야, 맛이 들게 이 쌀이 익어야 되는 거고, 밭에도 그래요. 그죠? 그래서 아버지가 부친이 딱 기토하고 갑기 합을 하셨잖아요. 명암합이라고 그러죠. 합을 했지만 아버지가 논농사를 많이 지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논농사를 지어서 나하고 한 몸이다, 나하고 같게 합이다. 그 일을 아버지는 수생목, 식신, 갑목 키우는 일을 아들한테 갑기합으로 하라고 하는데, 이 아들은 가을의 땅에 정화로 이제 말하자면 이게 금을 녹이는 거면 내가 뭐예요? 내 땅에서 금을 캐는 사주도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쵸? 그리고 금생수, 금생수 해서 물이 많으면 기토는 수다토류 된다. 무토는 물을 막아서 쓴다. 그죠? 그래서 기토가 금생수가 되어서 내가 떠내려갈까 걱정이다. 또는 신약, 신약이고 기토 땅이 미토 땅에 돌밭이고 돌이 너무 많아요. 많으면 거기다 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부친은 논농사를 지으니까 아들한테 논농사를 배워서 지으라고 하는데 아들은 싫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들은요, 병화가 투간되어 태양이 비춰줘야 좋은 거고, 옷이니까 그걸 병으로 볼 때 우리가 이제 병은 사가 녹지지만 태양이고 태, 태양이 오시에 하늘 제일 꼭대기에 중천에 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시를 그냥 병화로 뜬 걸로 보고 이게 좋은 거예요. 금을 녹이는 게 좋지 해중의 갑목, 미중의 을목을 하는 거는 싫어요. 그래서 논농사를 지으라는데 논농사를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아드님은 저기 대학을 갈 때 과를 무슨 과를 갔느냐 했더니 아버지가 이미 미토에 뿌리 내리고 해수 속에 있는 갑목하고 갑기합으로 아버지가 논이 많으니까 논농사를 짓게 하기 위해서 농대를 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드님은 싫을, 싫을 거다. 그게 싫을 거다. 내가 금생수에서 수다투를 되는데, 그죠? 물론 정화가 시지에 뿌리가 있어서 괜찮, 약하다고는 안 보지만 그래도 내 땅이 작고 돌이 많은 땅, 물이 금생수에서 물이 많은 땅, 그러면 약하고 수다투리 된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드님은 아이티 계통이나 화학 계통, 전자통신 쪽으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요. 그랬더니 그렇지 않아도 그걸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맞다. 이분이 좀 그래도 이쪽에 공부를 조금 해서 조금 귀동냥을 하신 분이니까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내 사주에 병화가 좋지만 정화가 있으면 정화를 써먹어야 되면은 정화는 우리가 뭐예요? 타는 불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빛으로도 보고 티비, 전기불 그런 걸 다 정화로 보니까 그런 쪽이 좋다 했더니 그렇지 않아도 자, 아버지가 농사 지면은 같이 일, 일, 일 한다고 왔어도 일을 안 하고 유튜브 그거 찍고 다닌대요. 그래서 유튜브에 올리고 한대요. 그래서 그, 그거를 어떻게 잘 시켜봐라. 아니면 정화가 우리가 뭐예요? 상관은 획기적인 아이디어고, 그래서 상관이 강한 사람은 호기심이 많다, 뭔가를 발명을 한다, 연구를 한다, 그리고 총명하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은 식신격이에요. 격은 유에서 경신으로 식신이 나갔지만 상관도 내보냈기 때문에 식상 혼잡격으로도 봐요. 그죠? 식상 혼잡격으로도 보고, 또는 내가 그래서 금을 녹이기 위해서 정화를 쓰니까 사진 찍는 거, 유튜브로 올리는 거, 그거를 지금 잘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계속 해도 되고, 아까 말했듯이 정화 오화는 편인이에요. 그죠? 편인도 재치 있고 순간 발상 또는 뭐야 기획도 잘하고, 상관하고 편인의 성향이 비슷해요. 연구원, 발명가. 그래서 그러면 논도 많고 밭도 많으면 싫어하니까 뭐 그거 뭐죠? 특수 작물을 좀 심어보면 어떠냐. 그랬더니 무조건 자기 농사 짓는 걸 싫다 그런대요. 그래도 운이 가면 지금 서른두 살이니까 갑오대운에 있어요. 자, 이제 진사가 공망이에요.
진사공망은 이제 진토가 우리가 상상의 동물이라서 그러는지 꿈과 이상을 추구하는 박애주의자고 인정이 많대요. 그러니까 공망도 자기의 특기를 가지고 있고 내 일주에서도 특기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죠? 그러면은 운이 병신이에요. 병화는 이제 운이 안 좋을 때 식구 많은 데 살기 때문에 고아원에 가서도 살 수 있다. 아니면 친척집에 가서도 살 수 있는 거래요. 왜 부모님이 장사하느라고 애들을 돌봐줄 수 없어 친정에 맡긴다든가 그럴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신은 뭐예요? 사람 됨됨이가 괜찮다 그랬죠? 반듯반듯하다, 사람 됨됨이 괜찮다. 신원숭이가 머리 좋아서 일 저기 뭐야 운시 신금도 수학적 개념 있고 머리 좋아요. 그러면 기토가 전답이고 작은 들판이고 들판이고 작은 길이고, 그죠? 그래서 또 기록기자에서 와서 기록기자에서 와서 기록을 잘한다. 또 나무를 심어서 키우는 그런 저거라서 교육적인 마인드가 있다. 입구자가 하나씩 터져서 두 개라서 말 잘한다. 그래서 로비스트를 잘해요. 진짜 기미일주가 음, 이 저거를 뭐야 로비스트를 잘해서 그쪽으로 해서 돈 버는 사람을 봤어요. 말도 야무지게 잘하고 그 법원의 일도 잘하고 그래요. 그래서 자 그러면 여, 이 사주만 만 아니고라도 기토한테는 첫 번째로 병화가 있어서 항상 우리가 일간에 대한 걸 하잖아요. 병화가 투간되어서 갑을목을 키우는 게 자기의 본분이다. 그래야 할 일이 있다. 갑목은 뭐예요? 갑기합으로 해서 정관하고 합이니까 명예가 들어오는 거고, 또 나한테 떨어지는 갑기합 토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든 게 될 수 있는 거고, 을목은 꽃나무예요. 그래서 갑을목을 키워서 결실을 이루는 거고, 두 번째는 뭐예요? 그러면 토. 토는 토가 오면은 이제 어차피 나는 토생 토니까 토생금으로 금을 묻어준다. 내가 할 일이지만, 그죠? 토가 오면이 아니라 금이 오면 토생금으로 금을 묻어준다. 또는 금을 캔다. 항상 그러죠? 이, 이 사주도 금을 캐, 금 캐는 사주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기토가 이 화로 금을 녹이기 때문에 금 캐는 사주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금을 쓰는 거, 금 캐는 사주, 내가 금을 녹이, 이걸로 해서 녹일 수 있는데 신유금이라서 그렇고 경금은 녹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수는 또 뭐예요?
금이 또 철광석도 되죠. 우리가 땅 속에 철광석도 있고, 그 다음에 수를 만나면 수는 적당히 있어서 나를 좋은 땅을 만들어 줘야 되고, 이것도 많은 물은 아니에요. 왜냐? 근데 금생수, 금생수잖아요. 우리가 오행으로도 금생수를 보는 거고, 또 물상으로도 봐야 되는 거고, 모든 게 다 같이 해야지 한 가지만 해서는 안 나올 수가 많으니까요. 그리고 이 오화가 뭐예요? 또 해오 암합을 하기 때문에 정화를 투관시켜서 물을 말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은 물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오행으로는 금생수, 금생수 해서 금생수잖아요. 그죠? 물이 많은 걸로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논농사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가 더 많이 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수는 적당히 써 좋고, 아니면 무토를 써서 수를, 무토 기토가, 조토는 물 막아요. 그래서 무토 기토가 미토까지 해서 뭐예요? 술토까지 해서 물을 막아서 저수지 메마를 때 쓰고, 지금 올 여름에 엄청 가물어가지고 가물어가지고 저수지가 바짝바짝 말랐다는데, 그래서 물을 가둬서 그런 때 쓰는 게 토를 쓰는 거예요. 수를 쓸 때는 그리, 그렇지만 너무 많으면 수다 토류돼서 안 된다. 자, 기해일주, 기해일주는 절태지예요. 절태, 태지에 있는 거고, 이제 지장간의 갑목과 명암합을 한 거예요. 그래서 명암합, 그리고 이 속에 정관 정재가 다 들어있죠. 그리고 인신사해가 역마지살이라, 기토는 지살, 기해일주는 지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도, 돌아다닌다. 그죠? 해묘미의 지살이죠. 그래서 잘 돌아다닌다. 여행하는 걸 좋아한다. 여행하는, 여행하다가 거기서 여자를 만날 수 있다. 기토하고 갑이 암합이기 때문에 여, 여행을 다녀서 만나서 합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 가까이 금방 좋아지겠죠. 그리고 기해일주가 정관 정재를 넣기 때문에 바르고 야무진 사람이다. 이제 정관 정재 있는 사람들은 다 지지에라도 있든가 천간에라도 그렇게 떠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정관, 정관은 없고 저기 편인만 있고 관은, 아, 이거는 재고, 그죠? 정관, 편관이 다 없어요. 목이 없으니까. 그래서 청, 이 사주가 그럼 천간으로 목이 오면 어떻겠어요? 자, 목이 오면 신금이 금극목해 정화가 목을 태우려 해. 그래도 나는 어쨌든 갑기 합을 해서 그때는 명예가 들어올 수 있다. 내 힘이 생길 수 있다. 근데 여기서 갑이 들어오건 을이 들어오건 다 갑경충 을신충을 하지, 정화가 투관돼서 날 감, 목을 태우지. 그래서 목이 오면 좀 안 좋겠지만 그래도 갑목이 오면 합은 이루어져요. 그러면 병, 화가 올 때, 화가 올 때는 병화가 오면 최상이에요. 유월 오곡백과가 익을 때니까 병화가 오면 좋다. 이 사람한테도 걷어들이는 농작물이 있어서 좋다. 그렇지만 정은 오면 안 좋다. 태워버린다. 신금 유금을 기스낸다. 토는 토는 오면은요, 어쨌든 토는 오면 내 세력을 넓히는 것도 될 수 있어요. 그죠? 지지로 근이 와도 괜찮고, 무토가 오면, 기토는 무토를 보면 우리가 그 큰 산에 요즘에는 뭐 다 그 고냉지 고냉지에서 밭을 다 만들잖아요. 그런 현상으로 내 세력을 넓히는 거고 내 힘이 되는 거예요. 그럼 땅이 넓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농작물이 더 많아지는 거고요. 그러면 금수가 오면은요, 금수가 오면은 안 좋죠? 금이 더 와도 안 좋다. 수가 더 와도 안 좋다. 왜요? 유월 땅에는 그닥지 물이 필요 없어요. 신월까지는 물이 필요해요. 근데 유월에는 그닥지 물이 필요 없고 물을 뺄 때가 됐다. 그래서 금수는 더 오면 안 좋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자 그러면 내가 어쨌든 병화가 오면 좋고 지지로 화가 오거나 토가 와서 근이 오면 좋은 건데, 그죠? 그치만 토는 토생금을 한다고 하지만 내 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육 세 병신대운이죠. 병신대운 병화가 투간되어 왔어요. 그러면 신은 뭐예요? 내가 토생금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식신은 한신으로도 보지만 내가 놀고 싶다, 내가 하고 싶은 게 따로 있다. 그죠? 내가 하고 싶은 게 따로 있어서 말하자면 금생수 하면은 아버지는 속 터지는 거죠. 그죠? 왜? 아버지는 금생수에서 생각이 많은데 자식은 자식이 잘 안 따라준다. 그래도 을미대운에 자 해묘미, 해묘미가 됐죠? 아, 묘가, 묘가 없는데 하여튼 해가 오면 을목이 따라왔으니까 해묘미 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버지하고 반합이지만 묘해 삼합이 왕지가 없을 때는 어떻다 그랬어요? 끌어올려고 하는 그게 있는데 여기에서는 대운에서 을이 같이 오니까 해묘미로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봐도 돼요. 그래서 아버지하고 합의돼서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농대를 갔죠. 그죠? 어릴 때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아버지하고 신의 해설에서 아버지 말도 잘 안 들었겠지만 십육 세 되면은 원래 기토가 착해요. 기토가 착하고 교육자적인 마인드가 있어서 착하고 또 이 사람은 뭐예요? 우리가 식신을 그대로 투간시켰으면 그 마음이 내 마음이에요. 그래서 토생금으로 나는 항상 배려심이 있다. 너무 베풀어서 안 좋을 수 있다. 모진 말도 못한다. 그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농대를 갖고 또 어떻게 돼요?
돌밭이라 내가 그 농사는 별로 안 짓고 싶지만 아버지가 하라니까 갔는데 이십육 세 갑오대운. 갑오대운 보면은 갑이 어디서 나왔어요? 아버지 속에서 나와서 갑기합을 하니까 대학 졸업하자마자 아버지가 따라다니자 해가지고 농사 짓는 걸 봐라 하는데 하고 싶어요? 오화가 왔어요. 오화가 오면 내 힘이 생긴다. 그죠? 내가 녹지를 만났어요. 내가 녹지를 만났으니까 안 하고 싶으니까 안 하고 싶다고 얘기도 하는 거고, 이때 십육 세에서 이때는 그냥 하잔 대로 우선 해서 농대를 갔지만, 그래서 자, 그리고 뭐예요? 정화가 뿌리 내리고 따뜻한 기운이 오니까 내가 뭔가는 할 수 있는 그런 걸 느끼잖아요. 그러니까는 사진기 들고 다니면서 찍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왕지가 왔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고. 그러니까는 이 부친께서 아들이 농사를 짓기 싫다고 하는데 땅은 많고 그래서 농대를 보냈는데 뭘 시키면 좋겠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랬어요. 아, 그러면 아까 말했듯이 식적이 편인이 있고 우리가 식신은 특수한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머리 좋고 총명하고 또 획기적인 아이도 있으니까 획기적인 걸로 특수 농작물을 하면 되는 거예요. 어, 요새는 진짜 그 우리가 매체가 워낙 발달돼서 그런지 테레비 보면요, 젊은 총각들, 신혼부부들 전원에 내려가서 농사 짓는데 저기 뭐야, 아직 나이도 어린 총각이 다육이 그 비닐하우스를 하는데 다육이 비닐하우스 중에서도 한쪽씩 이렇게 분양을 해주더라고요. 그러면 내가 내 집에서 다 못 키우는 건 거기서 키우고 집에서 잘 안 크는 거는 와서 갖고 가고 그거는 또 가져가고. 그래서 이거 좋아요. 좋아. 그래서 이 사람은 분명히 식신을 투간시켰어. 또 편인이 뿌리가 있어. 그럼 이거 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진짜 뭐, 저 뭐야, 농사, 논농사를 짓는데도 유튜버, 유튜브로 찍으면서 유튜버가 돼서 올리면 또 그것도 좋고, 우리 보는 사람은 또 힐링이 되고. 근데 이제 또 부친께서 하는 말이 지금 나이가 서른두 살인데 여자친구도 없고 장가를 안 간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예요? 제일 강한 게 토생금 금생수에서 수가 제일 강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수다투료 될까 겁난다. 그죠? 토생금 금생수 또 금생수. 그래서 수가 화가 어 아니 해수가 제일 강한데 해수는 우리가 호수로도 보고 강물로도 보고 바다로도 보니까 떠내려갈까봐 걱정인데 여자를 아무 여자나 만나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여행을 다니는 그거니까 사진 찍는 여행이라도 가서 아니면 또 놀러 가서라도 만날 수 있는 여자가 있는데 지금 이 운에는 안 된다. 왜요? 여기에서 나가서 나와서 갑이 와서 나는 갑기합을 하고 싶지만 그거는 아버지가 수생모 아버지의 일적으로 네가 나하고 같이 일하자 하는 거지 이 사람한테 좋은 거는 오화란 말이에요. 근데 아버지는 해오 암합으로 오화를 가져가려고 하는데 나는 영상을 찍고 싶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자 오중의 정화가 해중의 임수를 정임 합해가요. 그럼 이때는 여자친구 만났다가도 헤어지고 중매가 들어와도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삼십육 세 전후에서 계사대운에 계사대운에 사해충치잖아요. 그죠? 사해충치면 그 속에서 또 임수가 투간되면 정임합으로 가져갈 수는 있지만, 자, 정임합으로 가져간다? 그럼 이 정화가 누구예요? 편인이고 윗사람이고 부모 자리니까 부모가 소개해주는 사람하고 내가 갑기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그냥 자, 그럼 자식 낳고 살기 위해서 또 부모들이 소개해주고 또 만나보니까 계사, 사화, 사화는 천간으로 병화잖아요. 그죠? 그래서 병 사화를 보니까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이때나 결혼을 삼십육 세 전후에서 하겠다 그랬더니 너무 늦다는 거죠. 그 아버지 서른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이 을사운이에요. 삼십오 세가 을사. 그럼 우리가 뭐예요? 삼십육 세 대운은 항상 삼십육 세 전후에서 일이 일어난다. 세운도 자, 우리가 이월 사일부터 올해 운이지만 빠르면 작년 시월 아니면 십이월부터 올해 운을 받아요. 그래서 그렇게 세니까 을사 때 한번 중매를 해서 하면은 어떻겠느냐. 그랬더니 결혼을 안 한다고 하는데 중매를 하면 되겠냐는 거죠. 그래도 밀어붙여 봐야죠. 그리고 내 사주에 여자가 있으면 안 하고 싶어도 우연찮게 할 수가 있고, 일지가 사해충을 친다. 사해충을 치면은 내가 갑기합, 그래. 또 어쩌다 여자 만나서 자식이라도 하나 갖게 되면 애를 가져서 먼저 결혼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윗사람이 중매, 정임합으로 윗사람이 중매해 주는 것도 되고, 그래서 가을에 기토 병화가 투간되지 않아서 농사 짓는 건 싫고 내가 정화를 써서 유튜버를 하는 거는 좋아하는데 제가 볼 땐 편인이, 편인이 발달돼 있고 뿌리 있고 식신이 발달됐으니까 또 상관을 투간시켰잖아요. 식신에서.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써서 특수 농작물을 하면 좋겠고 아버지가 논농사가 많은데 그 농사를 싫어하는 사주 했습니다.